네.
파이어족은 이제 안정적인 수익, 수익으로 조기 은퇴를 꿈꾸는 사람들은 이제 파이어족이라고 하는데, 어, 저는 뭐 굳이 직장을 그만두지 않고 안정적인 직장 생활로서 그 월급 수익을 만들면서 그걸로 또 재투자를 할 수 있는 세미 파이어족이라고 한번 제가 이름을 만들어 봤습니다.
아, 네. 네. 네.
저는 이제 한 팔, 구 년 정도 이제 은퇴가 남았어요. 그래서 은퇴 시점에 제가 예를 들어서 현금으로 한 십억 원 정도를 만들고 은퇴를 한다면 그 은퇴 자금으로 월 배당 상품, 그러니까 연 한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 상품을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로 산다면 월 일 퍼센트 정도 되겠죠.
음. 음.
그럼 아까 얘기한 목돈 십억으로 연 십 퍼센트면 이제 한 일억이 되겠고, 월 구백에서 천 정도 되는 어, 그 정도 수입이 이제 꾸준히 발생할 수 있어요.
음. 아.
배당금으로만.